네, 오늘은 장기 임대주택 임대사업자 비과세 부분을 잠깐 알아보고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개정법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현재 장기 임대주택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A주택을 장기 임대주택으로 내어주고 B주택을 내가 실거주로 살고 있습니다. B주택을 이 년 이상 거주를 하고 매매했을 경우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계속 반복을 하여도 비과세 혜택을 계속 받아볼 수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최초의 한 번으로만 비과세 혜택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잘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일 가구 이 주택이신 분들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법령으로는 A와 B주택 둘 다 가지고 계신 분이 먼저 B를 판매를 하고 A주택만 갖고 있었을 경우에 이 A주택을 판매했을 경우에 비과세 혜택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어떻게 바뀌냐면 B주택을 판매를 하고 A주택이 남았을 경우에 이 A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를 하고 있어야지만이 비과세 혜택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가 달라지냐면 A주택의 취득가가 일억이고 지금 현재가는 이억이겠습니다. 그리고 B주택 또한 취득가가 일억이고 현재 가격이 이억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 팔아도 상관은 없긴 하겠지만 이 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조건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 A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시세가 오를 수 있는 환경이라면은 A주택을 가만히 놔두고 B주택을 먼저 판매를 한 다음에 A주택을 나중에 판매하는 것이 좀 더 더 우리들에게 비과세 혜택을 더 많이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내가 어떤 주택을 팔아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시세를 보시고 경기를 보시고 나중에 판매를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되는 법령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까지는 바로 판매를 하여도 이 년 이상 보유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겠죠. 그러니 그 전까지 어떤 주택을 팔아야 될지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비과세를 해야 될지 생각을 해보시고 좋은 투자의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